법원에서 이혼 소송을 끝내던 날, 아내 윤정은 부근의 커피숍에서 마치 준비한 원고를 읽어나가듯 냉랭한 표정으로 말을 쏟아 놓았습니다. 하지만 아침부터 취해 있었기 때문에 나는 한 세상 저쪽에서 들려오는 아련한 북소리를 듣기라도 하듯 사뭇 몽롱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. 그녀의 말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못 알아듣거나 그것이 기막히게 들려서 그런 태도를 취한 건 결코 아니었습니다. 나는 현실의 바깥에 앉아있고 그녀는 현실의 중심부에 앉아있는 것 같다는 이질감. 그녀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미 다른 팔자의 공간에서 서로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다는 아득감, 거리감이 느껴져서 그런 것이었습니다. 그때 윤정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. 십 년이 지나긴 했지만 어쨌거나 이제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가게 됐으니 당신으로서도 억울할 건 없을 거예요. 당신이 그토록 원하던 꿈을 실현할 수 있게 됐으니 나나 친정 식구들을 원망하지도 마세요. 아무도 당신을 괴롭히려고 일부러 그랬던 건 아니고 사실이 그렇다는 건 어느 누구보다도 당신이 더 잘 알 거예요. 그러니 당신도 하루빨리 마음 정리하고 다시 십 년 전으로 돌아가도록 하세요. 헤어진 사람일지라도 못 되는 것보다 잘 되는 게 훨씬 나을 테니까요. 윤정의 말을 듣고 나서 나는 손을 들어 이마를 짚었습니다. 십 년 전, 원점, 꿈, 현실적인 동일성에도 불구하고 내가 과연 십 년 전에 그 자리로 회귀한 것인가? 일종의 정신적 멀미 같은 것 때문이었습니다. 결혼하기 전처럼 외형상으로는 다시 혼자가 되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지점은 내가 출발한 원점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. 설령 순환구조를 이루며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오는 일순의 과정이 있었다 해도 십 년 세월의 시차가 확인시켜준 것은 불행하게도 현실과 의지가 극단적으로 어긋나버린 한 사내의 초췌한 몰골일 뿐이었습니다. 그러므로 나는 원점으로 회귀한 것이 아니고 또한 과거로 환원한 것도 아니었습니다. 원기처럼 떠도는 꿈이 아니라 꿈의 원기가 되어 십 년 세월을 살아왔다면 꿈이거나 원기이거나 한심하기로는 피차 일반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.